오늘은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주제인 어지럼증과 실신과의 연관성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기본적으로 어지럼증이란 말은 매우 넓은 표현이고요. 빙글빙글 도는 느낌의 현훈이 있을 수가 있고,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쓰러질 것 같은 실신감이 있을 수도 있고, 몸이 휘청이면서 균형을 잃는 느낌도 모두 환자분들은 어지럽다라고 표현을 하시게 됩니다. 중요한 점은 이 여러 종류의 어지럼증 일부는 실신과 같은 선상에 놓여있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는 귀에서 시작된 현훈이 자율신경계를 흔들어서 실제 실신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먼저 환자분들이 어지럽고 식은땀이 나고 귀도 멍해지고 눈앞이 어두워지다가 주저앉았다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경우는 실신을 떠올릴 수가 있겠죠. 혈압이 순간적으로 떨어지거나 뇌로 가는 혈류가 잠시 줄어들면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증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장시간 서 있었거나 더운 곳에 있었거나 통증이나 불안 등에 노출되었을 때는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어지럼증은 빙글빙글 도는 현훈 타입의 어지럼증이 아니고 시야가 좁아지거나 소리가 멀어지거나 몸에서 힘이 빠지는 형태로 다가옵니다. 이러한 증상들이 조금 더 진행되면 의식이 짧게 끊기는데, 이것이 미주신경성 실신 또는 반사성 실신이라고 불리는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또 다른 질환이 있는데, 머리를 돌리거나 자세를 바꿀 때 세상이 도는 느낌이 오고 그렇게 어지러운 가운데서 갑자기 정신이 아득해졌다라고 하신다면 귀의 문제로 인한 어지럼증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되겠죠. 우리의 전정기관, 즉 귀의 평형감각 시스템은 단지 균형만 담당하는 것이 아니고 전정 자율신경 반사라고 불리는 회로를 통해서 혈압 조절에도 관여하게 됩니다. 몸이 움직일 것을 예상하면 교감신경이 미리 활성화돼서 근육과 뇌 쪽으로 혈류를 재분배해야 되겠죠. 안 그러면 피가 쏠려서 실신하게 되겠죠. 평소에는 이 섬세한 협업작용이 우리 몸을 안정적으로 유지시키고 의식을 유지하지만, 균형기관 질환으로 잘못된 운동신호가 폭발적으로 들어오면 이 반사가 오히려 엇박자로 뛰면서 혈압이 부적절하게 떨어지거나 오르내릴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결과로 어지럼증 발작 중 그리고 바로 직후에 의식이 순간적으로 떨어지거나 꺼지는 일이 생기는데, 이를 이제 임상적으로 전정성 실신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즉 귀에서 시작된 사건이 우리의 자율신경계를 흔들어서 뇌혈류를 요동치게 만들어서 실신으로 번지게 되는 거죠. 진료실에서 두 가지 이제 기전이 겹치는 경우도 적지가 않은데요. 예를 들어서 뭐 아주 뜨거운 사우나 같은 곳에서 어지럼증과 함께 쓰러졌다면 전형적인 이제 전실신 경로로 인해서 어지럼증이 오신 거죠. 반대로 침대에서 고개를 돌리자마자 세상이 빙글 돌고 심장이 두근거리고 식은땀이 나다가 정신이 아득해졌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대부분은 전정질환이 자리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어떤 환자분들은 이제 어지럼증 자체가 특히 이석증 자주 앓으시는 분들에게 많은 현상인데, 공포를 유발하기 때문에 과호흡이나 이제 미주신경 반응을 일으키고 그것이 다시 혈압 저하로 이루어져서 쓰러지거나 경련을 일으키는 분도 있습니다. 즉 귀질환과 자율신경 생각보다 가까이 있기 때문에 어지럼증이 실신을 부르는 방아쇠가 될 수 있다. 반대로 실신이 어지럼증을 일으킬 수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어떻게 구분하고 평가해야 되는지인데, 진료실에서 타이밍과 유발인자 그리고 검사 등을 통해서 확인을 해서 한 세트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언제 증상이 시작했고 무엇을 하다 시작했고 무엇을 하면 심해지고 또 무엇을 하면 완화되고, 이것만 정확히 잡아도 어느 정도 진단은 내려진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일어나자마자 특히 아침에 증상이 오거나 이러면은 기립성 저혈압 당연히 의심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장시간 줄을 서 있거나 밀집 고온 환경, 체열이나 통증 상황에서 어지럼증 그리고 시야가 검어지면서 주저앉는다면 반사성 실신이 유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특정 머리 자세에서 빙글빙글 도는 명확한 현훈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이석증 등을 강력히 의심을 해야 되고, 이때 이제 어지럼증 한가운데서 눈알이 좌우로 떨리는 안진소견이 발견이 된다면 귀질환으로 인한 사건이 발생했거나 생각하셔야 됩니다. 모든 환자분들에게 공통으로 권하는 거는 누운 자세나 일어서서 어떻게 혈압이 변하는지 측정하시는 것을 권고를 드리고, 실신까지 일어났다면 십이 유도 심전도를 반드시 활용하셔야 되고, 심전도로 전도장애나 부정맥 신호 등을 잡아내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확인하셔야 되고요. 일어났을 때 혈압이 떨어지거나 하면 탈수나 약물 영향, 자율신경 문제를 나타내는 겁니다. 이것만으로도 심장 문제로 인한 저위험과 고위험군이 갈리게 되고요. 운동 중에 또는 누워있을 때 실신이 일어나는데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흉통, 호흡곤란이 동반된다. 심전도에서 이상이 보이는 경우 이거 심장성 원인이라고 강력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반대로 어지럼증이 명확한데 이게 균형기능 검사에서 확인되면 원인을 치료하는 것 자체가 실신 재발을 줄이는 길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귀 문제를 의심하는 상황에서는 귀의 기능을 더 깊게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지럼증 검사에서 흔히 하는 딕스홀파이크 같은 체위 검사, 수평 반고리관 칼로리 검사 등을 통해서 이석증이나 전정신경염이 없는지 확인하고, 필요하면 두부충동 검사, 전정유발 근전이 같은 검사들을 통해서 귀의 말초나 신경학적인 연결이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하게 되겠죠. 이석증이라면 이석치환술을 하게 되면은 어지럼증 빈도와 강도를 줄일 수가 있고, 이는 동시에 이제 실신을 줄이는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메니에르병 같은 게 이제 배경이 된다면 염분 조절이나 이뇨제, 필요하면 이제 주사 치료 등으로 표준 치료를 통해서 실신 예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통으로 인한 전정 편두통이 의심되면 편두통 프로토콜에 따라 생활 교정과 예방약을 병행하게 됩니다. 결론은 간단한 거죠. 어지럼증의 원인을 줄이면 실신의 빈도도 줄어들게 됩니다. 약물은 이제 원인과 위험을 보고 선택을 하게 되는데, 반사적 그리고 기립성 결항이 반복되고 외상 위험이 높으면 미도드린이나 플루드로코르티손 같은 약물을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심장성 원인은 당연히 부정맥 치료나 심박동 등을 통해서 조율을 하셔야겠죠. 실신으로 인한 어지럼증은 실신의 일부 증상으로 나타나는 거고, 반대로 이제 어지럼증으로 인해서 실신을 유발할 수도 있겠다. 귀는 자율신경, 혈압과 하나의 공통적인 회로로 묶여있기 때문에 임상에서 타이밍과 유발인자를 정확하게 잡고 표준 균형기능 검사와 심장 평가 등을 함께 적용을 하면 놓치지 않으면서도 과잉 검사를 줄일 수가 있게 되겠죠.